무기력하고 루즈하고 우울한 마음에도 패턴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우리의 감정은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생각보다 모든 것들은 이런 무의식 컴퓨터 프로그램에 의해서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의 무의식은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의식적인 나는 어, 호기심도 많고 도전하는 것을 좋아하는 성격일지라도 무의식은 모든 것이 정해져 있고 감정뿐만이 아니라 여러 부분들은 반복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한 반복들은 의식적으로 제대로 알아채기가 어렵지만 어렴풋이 우리는 느끼고 있습니다. 우울함이 싫다고 하지만 생각보다 우울함은 마치 단짝처럼 옆에 붙어있는 경우도 있고요. 우울함과 친해져서 우울함을 더 깊게 어, 심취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가령 우울하고 슬플 때 이런 우울함에서 벗어나오기보다는 어, 더 슬픈 노래를 들으면서 심취하기도 합니다. 우울함이 언제 시작이 되었을까? 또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고 언제 가장 우울함을 느끼는지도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패턴처럼 천천히 느리게 오는지 빠르게 오는지 자주 오는지도 살펴봐야 되는데요. 보통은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우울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지만 오히려 아무 일이 없이 날씨나 음악 그리고 혼자 있을 때 우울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상당수 많습니다. 우리의 집단 무의식은요, 비련의 여주인공이 많습니다. 집단 무의식은 개인의 무의식이 아닌 사회적으로 내려온 무의식인데요. 우리의 민족은 한이 많고 억울함, 수치심, 비련스러움을 많이 느꼈던 문화적 배경들이 많았기 때문에 비련의 여주인공의 무의식이 있습니다. 비련의 여주인공은 피해의식이 주로 많이 보여지고 우울감과 여림 등이 보여집니다. 이러한 집단 무의식으로는 예전 드라마들을 보면 억압당하고 상처를 받는 여주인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비련의 여주인공은 실은 집단적으로 유전적으로 대대적으로 내려오는 무의식이기에 나의 개인적인 무의식이 아닌데 내려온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아무 일이 없어도 불안하고 우울하고 공격받은 느낌 혹은 홀로 남겨진 느낌을 받게 만듭니다. 우리는 우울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우울의 늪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요. 어, 이런 늪은 따뜻한 늪이지만 더러운 늪입니다. 근데 일어서자니 왠지 추울 것 같고 누워있자니 더럽고 이러한 상태인데요. 이것이 바로 우울의 늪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우울의 늪에서 나오기 위해서는 의식적인 힘을 길러서 이러한 패턴을 알아차려서 반대인 행동으로 저항을 해야 합니다. 무의식대로 살기 때문에 이러한 비련의 여주인공이 있으면 약을 먹어도 햇빛을 봐도 그때뿐이고 인지적으로 고쳐진 것이 없기 때문에 계속 반복되어지게 됩니다. 인지적 변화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인지가 필요합니다. 아, 나의 무의식에서는 비련의 여주인공의 집단 무의식 신념이 내려와 있구나. 이것은 내 것이 아닌데 이러한 감정과 신념을 어, 나로 착각을 하고 살고 있구나.
이러한 감정들은 시시때때로 찾아와서 나를 힘들게 하는데 이것은 본래의 나의 감정이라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니었구나 하는 분리와 인지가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런 우울감이 언제 또다시 찾아올지 모르고 나쁘고 불안한 재앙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모든 것들은 정해져 있고 우리는 어, 정해져 있는 루틴대로 무의식의 흐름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우울감을 크게 느끼시는 분들은 감정선이 극단적인 경향성이 있어요. 신날 때는 상당히 신나고 우울할 때는 크게 우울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런 중간의 감정, 평온한 감정도 우울한 감정이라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강한 자극을 찾는 경향성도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을 때도 불안과 우울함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활 속에서 비련의 여주인공의 감정선으로 가게 되는 이런 방해물 또한 많기 때문인데요. 그 감정을 원래 본래의 감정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그 감정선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너무 행복하면 두려워요 라고 이야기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언제 다시 우울하고 불안한 감정이 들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의 즐거움과 행복감이 오히려 불안하다고 이야기를 주세요. 이러한 행복감과 어, 이런 성취나 여러 가지들을 제대로 느끼기가 어려울 수가 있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유추를 할 수 있는 건요, 본래의 감정을 불안과 우울이라고 생각하는 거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무의식에서는 너무나 당연하게 우울한 감정과 우울한 부정적인 감정을 수집하고자 합니다. 무의식적으로는 너무나 쉽게 자동적으로 감정선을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것 또한 하다 보면 강화가 된 것이기도 해요. 무의식적으로 우울감을 수집하게 되고 그것이 본래인 것처럼 되면 우울할 일이 계속 생기게 현실로 만들어낼 것이면서 작은 자극에도 바로 자동화적으로 우울하게 피해의식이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자동화된 패턴을 수정해 나가야만 합니다. 분리해서 바라보게 되면 아, 늪에 또 끌고 가고 있구나, 우울감이 또 찾아왔구나 라는 생각으로 이런 우울감들을 수용하면서도 행동적으로는 이런 저항을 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아도 무언가 일어날 것처럼 불안하기도 혹은 혼자 남겨진 것처럼 우울감을 느끼기도 하는데 그곳을 당연한 바운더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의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런 작용이라고 볼 수 있어야 돼요. 그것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 가지 피드백을 드리자면 감정은 전염성이 강하고 금방 바뀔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나를 마치 어린아이라 생각하고 어떤 음악과 어떤 영상을 보여줄지 생각해 봐야 해요. 보고 듣고 느끼고 맛보고 하는 모든 오감을 조금씩 바꾸어 나가야 합니다. 나는 나를 아이라 생각했는데 슬픈 발라드를 듣게 냅두지 않을 것이고 슬픈 영상 혹은 심란한 영상을 계속 틀어주지 않게 되는 거죠. 최대한 감정선을 우울에서 조금씩 끌어올려서 본래의 감정선을 편안하고 따뜻한 감정선으로 유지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연습은요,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백 일 정도 습관을 조금씩 들이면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감사일기를 하루에 열 개씩 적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음악을 경쾌하고 밝은 노래로 듣는 거, 세 번째는 유튜브에 나오는 영상을 재밌고 밝은 것들로 바꾸는 것 등이 있겠습니다. 실생활에 크게 무리 없이 조금씩 노력하다 보면 작은 실천들이 무의식의 큰 변화로 이끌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